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여섯째 주간의 오 일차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에, 오늘의 묵상의 주제는 사람의 마음 이해하기입니다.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중요한 것은 인간관계죠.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것은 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감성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큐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어, 자기 마음을 잘 이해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능력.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또 지지하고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좋은 관계를 잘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죠. 사실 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고 사람과 사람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제물로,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주신 분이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가장 중요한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인데, 이 사랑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격려하고 지지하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본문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그런 상황과 또 등장하는 인물들의 당시의 그 마음들을 한번 우리가 이해하면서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본문 말씀을 우리가 두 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는 이 말씀이 우리의 생각 속에 많이 들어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 번은 읽어보고 한 번은 눈을 감고 묵상을 해보면서 암송을 해보겠습니다. 어, 삼 장 십삼 절 읽을 땐 항상 눈으로, 입으로, 생각으로 읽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느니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어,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제 한번 눈을 감아보시고 한번 내용의 흐름, 문자 하나는 아니더라도 내용의 흐름을 한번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시니 어, 이르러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는지라. 어, 세례 요한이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이렇게 해서 어, 의를 이루는 것이 에, 합당하니라 하신대 요한이 허락하느니라. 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자기에게 임하시는 것을 보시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말씀이 우리 안에서 많이 저장이 되어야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 일차의 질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질문은 숨겨진 보물을 찾아가는 키다, 열쇠다 라고 말씀드렸죠. 때로는 좀 어려운 질문을 만날 수 있지만 그 질문을 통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시면 답이 못 찾더라도 어, 생각을 많이 하시면 이 우리의 뇌 속에 있는 그 세포들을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너무 쉬운 것만 자꾸 찾다 보면 기계화되는 거죠. 자, 일 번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만남, 두 사람의 대화, 이어지는 세례 과정, 그리고 하늘로부터 주어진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 등 전체 상황을 그려보면서 느껴지는 것은 무엇인가? 자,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오셨고 세례 요한이 거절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허락하라고 하셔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세례를 주었고, 하늘이 열렸고, 어, 성령이 비둘같이 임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고. 자, 이 전체 상황을 보면 뭐가 느껴지십니까? 각자마다 느껴지는 느낌이 다 다르겠죠. 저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푼다. 땅에서 하나님의 질서가 지켜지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늘에서 감동하시고 역사하신다. 우리가 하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기 자신이 그분의 신을 들기도 합당치 않다고 했던 바로 그분이 자기에게 오셔요. 이때 세례요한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생각만 해도 나는 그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할 수 없다. 그런데 그분이 자기한테 오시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 그때 세례요한의 마음 어땠을까?
아마 엄청난 흥분, 그리고 만나고 싶었던 그 반가움, 그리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는 인식, 이런 마음들이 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분이 자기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실 때 세례 요한의 마음은 어땠을까? 예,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자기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할 때 이 세례 요한의 마음, 한편에서는 막 송구스럽고 한편에서는 좀 막 감사하고 한편에서는 막 감동되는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분 예수님이 나에게 뭔가를 부탁하신다면 나의 마음은 어떠할까? 자, 혹시 기도하실 때, 말씀을 볼 때 그분이 강하게 뭔가를 말씀하실 때 그때 마음이 어떠할까? 내가 존경하는 분, 선생님, 또 위대하신 분이 나에게 어떤 말을 부탁을 할 때 굉장히 흥분되고 감동되고, 어렸을 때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뭐 시키면 애들은 막 엄청 감동을 받죠. 그런 경험이 있는가? 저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 또 목회자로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어, 이런 감동들이 참 여러 번 있었죠. 그때마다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선교의 비전을 받을 때의 내용이죠. 은혜 받고 새벽마다 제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 그때 혈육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은 온 세계 속에 너는 내 혈육 하나를 위해서 그래 눈물을 기도하는데 지금도 이 세계에는 수많은 영혼들이 지옥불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것을 보고 있는 내 마음이 어떠한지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봤느냐 하시면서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을 주셨을 때 엄청나게 흥분하고 감동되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그 다음부터는 인생에 그게 꿈이 되고 비전이 돼서 결국 그러한 일을 위한 교회를 세우고 여기까지 달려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이 뭔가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하라고 하실 때는 흥분되고 감동되고 해야죠. 혹시라도 그분이 나한테 뭘 부탁하시는데 정말 하찮은 사람이 나한테 뭐 시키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고 난 다음에 세례 요한의 마음은 어땠을까? 아마 한편에서는 주님을 볼 때마다 좀 죄, 미안스럽고 죄스럽고, 한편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흥분이 계속됐을 것 같아요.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가셔서 세례를 받겠다고 하실 때 주님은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네.
예수님의 입장에서 자기보다 못한 그 자기가 창조한 그 사람에게 가서 머리를 숙이고 세례를 받아야 된다 할 때 인간적으로 보면 좀 착잡한 마음도 드시지 않았을까. 한 번도 창조주로서 만물을 다스리시던 분이 피조물에게 머리를 숙여야 되는 거. 참 이게 쉽지 않은 일이죠. 이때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더 큰 생각, 하나님의 질서, 인류 구원, 수많은 사람들 앞에 모델이 돼야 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들이 다양하게 드셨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보는 주변 사람들의 마음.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을 텐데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지켜봤을까? 아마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은 엄청난 감동으로 봤을 거고, 야, 저렇게 높으신 분이 저렇게 자기를 낮춰서 세례를 받으시는구나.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일반인이 세례받는 것처럼 무덤덤하지 않았을까요? 자, 당신이 그 현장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장면을 보았다면 당신의 마음 어땠을까? 지금 내 입장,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알고 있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뭐 엄청난 감동이죠. 그리고 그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를 낮추지 않을 수 없는 정말 위대한 가르침이고 교훈이고 모델이 되는 거죠. 여섯 번째입니다. 만약 당신보다 약한 자 앞에 머리 숙이게 할 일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이 많이 생겨요. 나보다 부족한 사람, 나보다 어린 사람, 나보다 약한 사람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할 시간들이 온단 말이죠, 이게. 왜? 전도하려고. 왜? 그 사람 살리려고. 또 뭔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다 보니까 숙여야 돼. 이때 어떻게 하겠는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쉬울 것 같고, 예수님을 생각 안 하고 하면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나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려고 노력하는가. 오늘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시간인데, 역시 좀 우리 현장으로 와서 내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어느 정도인가. 막 속상할 때, 아유, 나 같은 것, 나를 학대합니까? 아니면 그래, 그래도 열심히 해왔잖아. 그리고 자기 마음을 이해하고 지지합니까?
또 옆에 사람, 가족, 아내, 남편, 부모, 자녀, 동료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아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들을 우리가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느냐, 이걸 좀 높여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행동을 하고 나서 아, 저 사람 마음이 좀 어떨까? 이럴 때 저 사람 마음 어떨까? 이렇게 마음을 이해하는 것을 좀 기억하고 사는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자, 예수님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 미친 영향력 엄청난 거죠. 정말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자기를 낮추시고 하신 이 모습 하나만 가지고도 인류가 정말 그분을 따라가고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가르침이고 좋은 모델이 되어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나요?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나요? 아니면 아유 저 나쁜 놈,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나요? 만약에 내가 가진 것, 지식, 시간, 재물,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다면, 나의 신앙이, 나의 믿음이 내가 머무는 곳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면 이건 뭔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나의 삶이, 나의 말이 내가 머무는 곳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느끼는 하나님의 마음 무엇입니까? 항상 본문 속에서 느끼는 마음은 비슷한 것 같은데, 우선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알기를 바라시는 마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질서를 잘 따라서 질서를 지키고 그 질서 앞에 순종하기를 바라는 마음, 예수님이 모범 보이신 그 길 따라오기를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질문 두 개 이상 만들어 보기. 첫째 질문입니다. 나는 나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고 지지하고 격려하고 있는가? 두 번째, 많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위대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까? 네. 이 두 가지 질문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어, 이 본문을 기억하면서 멋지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보여주셨던 이 위대한 겸손, 낮아지심, 질서를 지키는 이 놀라운 모델 우리가 잘 배워서 우리도 그런 삶 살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 내 마음 잘 이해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 신종 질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속히 소멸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끝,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주님, 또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 지혜 주시고 잘 관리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히 중국 땅에 이 질병 소멸되게 하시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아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묵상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머무는 곳마다 큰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세계 선교사님들 선교 현장마다 은혜 베푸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